이천이십오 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부당한 결정 앞에서. 본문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린 시절 찰흙이나 블럭으로 뭔가를 열심히 만들어 보신 경험이 다들 있으시겠죠? 그렇게 열심히 공을 들여 작품을 만들었는데 누군가가 실수로 또는 고의로 그것을 망가뜨렸다고 한다면 얼마나 속이 상할까요? 어린아이들 같으면 아마 울음을 터뜨렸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더욱이 작품을 망친 상대방이 사과를 하기는커녕 그것을 짓밟고 조롱까지 해댄다면 그 누구라도 분이 나기 마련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엿새에 걸쳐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생물과 환경을 조성하시고 나서 흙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아담, 즉 흙덩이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면서 하나님처럼 세상을 잘 돌봐달라고 부탁하셨지요. 하지만 시기심 많은 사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파괴하고자 틈을 타 결국 하나님 나라는 망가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인간의 실수로 인해 그 부정적인 여파는 만물로까지 이어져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무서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원통하고 분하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에게 인과응보의 원리로 갚지 않으셨고 사필귀정이라고 내버려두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 스스로가 그 대가를 감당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속죄를 위해 제사를 비롯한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주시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형벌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뭇 영혼의 비참한 처지를 지켜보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성부 하나님도 성자 예수님도 성령 하나님도 모두 동일한 마음이셨을 것입니다.
결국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한 구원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실행하기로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과 분리되는 아픔을 감내하셔야 했고, 성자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었던 모든 고통을 직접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께서 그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끝까지 힘을 불어넣으시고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이사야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은 것은 우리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값을 받지 않으시고 대신 아들 예수님께 그 죄값을 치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얼마나 부당한 일입니까? 희생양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얼토당토않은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분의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대 중에 어느 누구도 그분이 그렇게 된 것이 마땅히 형벌받을 자기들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때때로 이런 일들이 우리 앞에도 일어납니다. 부당한 일들 앞에서 수모를 겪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로 그 모든 곤욕을 이기셨던 주님과 같이 우리 역시 주님이 주시는 인내로 이겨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신뢰하는 자녀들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이 때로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때도 우리에게 종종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께 대한 기대와 소망을 놓치지 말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인내로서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일산제일교회 사순절 탄소금식 실천.